<laughs> 죽으면 만다고 그렇게 했을 거야 아마. 그래도 안 죽긴 다행이다 내가 그랬네.
그래도 깜빵은 안 갔잖아요.
그, 그렇게 하고서도 어떻게 살았니 그렇게. 그래도 그렇게 하고 살았디야.
그 후유증 없었나?
그냥 괜찮았던 결래 아마.
어, 이렇게, 어,
뭐,
그러게.
그러니까 죽을 만큼 패주면 있지.
뭐라고 했는지 몰라도.
어.
또 나중에 후환이 두려워서 오히려 또 못해. 음.
그래도 다 군인 제대하고 나왔잖아.
음. 그 저기 그리고 면회 병훈이랑 나랑 이렇게 저기 갔었잖아. 또 언니랑.
그때 갔었지 저 어디로 화, 화천인가 춘천인가로.
예. 그래서 민- 민박집에다가 오줌 싸놓고 왔잖아 병훈이랑.
그리고 막 새로 주, 시쳐 갖고 가지고 깨끗하게 깔아주니까 열을.
어, 그래요?
예.
그런데 병원이 네 살째인가 그런데 걔네막 오줌을 쳐독 쌌더니 거기다가 새요 요요다가 그 집 그 집 차여다.
음. 덮어놓고 덮어놓고 나왔지 우리는.
그런데 그냥 개서 얹고 나왔지 뭐. 얘라 개서 얹어서 그냥 오줌 쌌다고도 않고.
아, 병훈이가 자면서 오줌을 쌌다고?
응.
그거
그럼 왜 그래?
근데 그 집에는 못 심는다고.
뭐 저기 뭐 어차피 우리는 떠날 사람이고 고백하고 혼나고 떠나나 뭐 덮어놓고 떠나나 뭐.
못 심는다고 두부를 하더라고. 못 심는다고 두부를 하는데 두부를 한 모자에 팔으라고 했어. 팔으라고 했게 팔았더니 그때 샀던지 그냥 줬는지 몰라. 두부 타갖고서 먹고 또 걔 성수 있는데 갖고 가서 또 붙여갖고.
음. 음.
그래서 거기서 먹고 거기 이제 고기 재 갖고 가서 그거 후라이해서 먹고.
<laughs> 근데 면회가 그러니까 멀으니까 이제 면회하고 우리는 민박집에 언니 언니 가니까
근데, 그때 왜 병훈이를 왜 데리고 갔었지? 아, 그 언니가 갔다고?
병훈이가 데리고 갔지. 병훈이 애순이가.
병훈이가 데리고 가.
그 언니가 누구 언니인 줄 알고 그랬대?
애순이가.
성수 면회 갔다가 이제 좀 면회 끝나고 이제 아니 이제 우리는 먼저 잠 자고 늦게 늦게는 면회가 안 되니까 민박집에서 자고 다음 날 면회했지.
음, 아,
그랬지. 아 그때 가는데 거기 그 고개 넘어갈 때 그 고개가 막 이렇게 비양이 됐더라고.
근데 뭐 타고 갔죠, 엄마? 나는 어, 우리
버스.
봐.
버스가 있어.
다 버스 타고.
거기 가는 버스가 저 면회하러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.
음, 참.
그 어디 어디 그저
지금은 차 없으면 어디 못 다니는 걸로 알아.
지금은 그런 질도 없어.
그럼.
지금은 다 그 질도 잘 해놔서.
음. 그러면 면회 갈 때도 그러면은 거기까지 가는데 한 세 시간 걸렸겠네?
몰라 몇 시간이나 걸렸는지는 그건 모르는데.
음.
그저 얘, 얘 갈 적이 얘 미네 갈 적에는 거기 저 주위 얘
얘는 여기 가발이니까.
음,
아들 핸디 거기서 한 번 가고
거기가 어딘데?
또 응?
의정부? 논산?
응, 논산.
음, 논산 한번 가고.
근데 얘가 되게 미련하더라고.
왜?
또
근데 수박을 한 통 사고 닭튀김 하나 했는데 그거를
응.
그거 다 어떻게 기억한디야.
가니까 이내 막 오더니 수박 자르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수박 자르니까 그럼 먹고서 막 아무것도 못 먹더라고. 밥도 못 먹고 닭튀김도 못 먹고 뭐. 그러니까 미련,
그거 다 먹고, 다 먹는 바람에.
예.
수박 먼저 먹는 바람에.
미련하게 수박으로 배쳤더니 어디 어디로 먹어.
아, 이렇게, 그래서, 그래서 미련, 미련하다고 그랬지.
<laughs> 예. 아무것도 못 먹더만.
음.
그래서 그게 안 잊어버려.
<laughs>
그리고 한 번은 또 저, 저기 어디로 갔었지? 걔가 어디지?
어디, 누구?
응?
누구 때? 예?
예, 두 번째 갈 때.
두 번째 갈 때?
전라도 광주.
전라도 광주?
응.
예, 너 전라도로 갔었어?
음.
전라도 광주로 갔었어.
음,
얘들은 다 잊어버린 게.
음.
잊어버린 게 아니라 안 왔지.
음, 거기 가니까 다 갔었어, 그때도.
<laughs>
애숙이랑 애경이랑.
<laughs> 난 안 간 것 같은데.
그런데 장갑차 끝난다고.
그땐 내가 시간이 없었을 거야.
그거 저게 내가 끊는 거라 그러더라고.
아,
그러고 시원하게 그, 그 나무 그늘 밑에서 해갖고 간 거 먹고.
음. 나도 얘 면회 한 번 언젠가 가긴 간 것 같은데.
그때도 그 대전, 대전이로 가서 대전서 자고서 갔어.
음, 기억 아닌 것 같아, 나는 그럼.
대전 방 얻어갖고 자고. 생각 안 나?
음.
아이고, 그렇게 다 잊어버려?
나도 갔다고?
그럼 갔었어.
얘 때도?
다.
안 왔어.
음.
애숙이랑.
안 왔대야, 얘. 난 안 왔대야.
왜 안 가? 다 갔었어.
안 왔다고 그러는데?
이 모르는 뭐 이렇게 잊어버렸구만.
음.
근데
성수 때는 기억나.
<laughs>
면수, 성수 때.